안녕하세요. 백재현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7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우리 각자 믿음이 다르듯이 믿음을 담는 그릇의 크기도 다릅니다. 우리 믿음의 분량만큼 사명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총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러기에 남의 믿음의 그릇을 부러워 말고 내 믿음의 그릇 키우는 일이 먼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그릇을 키우기 위해 연단이 있습니다. 연단을 통하여 우리 믿음의 그릇이 커져갑니다. 우리 믿음의 그릇이 커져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성령님, 우리 믿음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샬롬.